대학교 전임 총장 안병근입니다. 여러 대덕 스님들께서 참석하신 이 뜻깊은 금강대학교 학위수여식 자리에서 제가 우리 천태종 가족의 일원으로서 축사를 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에, 오늘 석사, 학사학위를 받으시는 자랑스러운 졸업생 여러분, 여러분들의 영광스러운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제 여러분들은 이 정든 교정을 떠나게 되었습니다. 비록 이 교정을 떠나지만 이 교정에서 배우고 익힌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 사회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믿습니다. 예, 그동안 정든 교정을 떠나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인생의 선배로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이 우리 금강대학교에 입학하고 졸업한 것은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큰 행운이고 큰 자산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교정에서 만나기 어려운 불교를 만나고 또 우리 천태종과 인연이 되었기 때문입니다. 불교를 만나고 천태종과 인연이 된 것이 왜 행운이고 큰 자산일까요? 그것은 저의 삶이 잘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는 어, 평범한, 평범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그 시절에 농촌에서는 가기 어려운 대학을 가고 또 대학원에 진학해서 석사, 박사학위를 받고 대학 교수가 되고 대학 총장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것은 결코 제가 잘나고 저의 노력과 힘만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.
저의 노력과 힘보다는 어떤 큰 힘이 작용한 덕분입니다. 그 큰 힘이 저에게 길을 인도하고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하였습니다. 그 큰 힘이란 다름 아닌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의 가피입니다. 저는 지금부터 오십여 년 전 중학생 때 그 멀고 먼 구인사에 가서 어머니 손에 이끌려 가서 삼 일 동안 관세음보살 염불을 열심히 한 후 지금까지 관세음보살 염불 정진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약간 목이 메이려고 그래서 <laughs> 옛 생각, 어머니 생각하니까 그래서 제가 배우기로 관세음보살 염불은 우리 안에 깃들어 있는 부처님 관세음보살님에게로 돌아가서 그 품에 안, 안기는 것입니다. 그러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래서 삶이 행복해집니다. 여러분들이 그렇듯이 말입니다. 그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포용력과 도덕심, 또 인내심, 근면성, 또 뭐 창의성, 바른 판단력 등 온갖 덕성들이 나옵니다. 이 덕성들이 우리를 인생의 바른 길로 인도하며 우리가 원하는 바가 원만하게 성취되게 합니다. 이것은 마치 어두운 밤길에서 밝은 등불을 만나는 것과 같습니다. 어두운 밤길에서 밝은 등불을 만나는 것과 같은 놀라운 일이 제 삶에서 일어났습니다. 관세음보살 염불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시골 농촌 출신의 보잘것없는 제가 대학도 가고 교수도 되고 총장도 되었습니다. 이 얼마나 놀랍고 신기하고 신비한 일입니까? 그러므로 졸업생 여러분, 오늘 비록 이 정들었던 금강대학교 여러분의 모교를 떠나지만 이 교정에서 만난 불교와 우리 천태종의 관세음보살 염불선이라는 이 자산, 이 보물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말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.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이 사회에 나가서 힘든 일, 어려운 일을 만나 마음이 요동칠 때 그 속으로 뛰어들어서 괴로워하고 허우적대지 말고 관세음보살 염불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깃든 부처님 관세음보살님에게로 돌아가서 그 품에 안기십시오. 그러면 모든 일이 원만하게 해결될 것입니다. 이 점을 꼭 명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자랑스러운 금강대학교 졸업생 여러분, 여러분들의 영광스러운 졸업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러분의 앞날에 큰 행운과 축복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